안녕하세요. 날씨온 이하경입니다. 현재 대부분 해상이 잔잔하고 평온한 상태입니다. 먼저 자세한 바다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오전에는 모든 해상에 구름만 지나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겠습니다. 오후에는 서해와 남해상 곳곳에 비가 오겠습니다. 물결은 모든 해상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오전 서해 중부 먼바다 제외한 모든 해상에 비가 오겠습니다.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오후에는 서해 먼바다 제외한 해상에 비 예보가 있습니다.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입니다. 오늘 오전에는 구름 많겠습니다. 물결은 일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겠습니다. 오후에는 비가 오겠고 바다의 물결은 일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오전 흐리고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. 물결은 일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오후에는 흐리겠습니다. 물결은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일월 일일까지 제주도 해상에 중기예보입니다. 이번 예보기간 가끔 구름 많은 날이 이어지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일에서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. 해상 날씨였습니다.